이 게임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꾸준히 즐기고 있었고, 사실 요즘에 굉장히 뒤처지고는 있었는데 오랫동안 유저들이 존버를 했어요. 초전자포에 대해서. 초전자포 존버를 했는데 이번 패치에 반영이 됐고, 저도 바쁜 일정 와중에 아, 걸카페건 가챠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재화를 보시면은 엄청나요. 만 사천칠백삼십삼. 그리고 이 게임의 십 연차 비용은 천오백. 사실 어차피 보라색은 삼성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데, 미사카 미코토랑 우리 식봉이라고 부르죠? 쇼쿠오 미사키? 자, 목표는 그래서 두 개를 다 뽑는 거고요. 이렇게 미사카 미코토와 우리 식봉이를 같이 뽑는 게 목표인데, 얘네도 라이브 투디가 장난 아니에요. 미쳤다. 오! 오, 고양이 세 마리. 이거 예감이 좋아. 이 안에서 하나 나오면, 한 마리 더 나오면은 거의 백 퍼센트예요. 시작이 좋다. 아니, 물론 탈로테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나 좀 떨려. 가자. 여기에서 하나 뽑자. 아, 일단 고양이 한 마리가 나오지 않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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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안 빛났어. 삼성에서도 안 나왔어. 아, 근데 크리스마스가 나오네. 이거 없을 건데 나. 얘가 없어 그냥. 얘 이름도 잘 몰라. 아, 캐롤이구나.
プレゼントをもらった人には幸運が訪れるよ。
캐롤. 이코스. 이코스는 얘는 하다못해 꽉 채워서. 아, 일단 이거 한번 가볼게요. 뿅! <gasps> 혹시? 이 냥이들 왜 이렇게 많죠? 야! 예감이 좋다. 저!
誰かの犠牲なしには何もできない奴らに引導を渡してやるわ。
난다요 비리비리. 에헤 난다요. 아, 당연하죠. 지금 이십 연차인데. 자, 뭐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운은 보장돼 있지. 가차의 신인가. <gasps> 아니 냥이들이, 아니, 냥이들이 이거 지금 좀 장난이 아닌데? 냥이들이 좀 미쳤는데요? 어, 살면서 이런 적이 없어. 저는 고양이한테 손을 내밀면 무조건 양양펀치를 맞았던 그런 기억밖에 없거든요. 설마 식봉이가 여기서 나온다? 사성! 어? 어 그래도 스택 쌓인다, 스택 쌓인다. 아, 자, 그래도 아직 스택 깎을 거 많다. 자, 어, 재화가 있을 때 끝내야 돼, 이 승부는. 아시겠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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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바란 게 아닌데, 씨, 황량하구만. 이래놓고 미사카 미코토 또 뜨면 안 되는데. 쩌! 식봉인가? 식봉이 나왔나? 진짜 나왔나? 식, 식봉아! 식봉아! 대박 사건!
私、美佐子さんのお友達の食宝美咲って言います。よろしくね。
아, 아, 이건 뭐, 이건 뭐, 아, 오랜만에 하니까, 아, 이 정도다. 대박 사건이네요. 뭐야? 와, 식봉이 두 개 나왔어요. 아, 근데 야, 말이 안 돼. 얘가 안 나왔어. 아, 미사카 동생이 안 나왔어.
Nope.
아, 안 나와. 어? 여기서 삼성 승부 끝내야 돼. 오늘따라 이 코스가 좀 미운걸. 아! 아니, 아, 에이씨. 뭐 나오지? <laughs> 너가 나온다고?
있는 애들만 나오는데. 아, 이 점 구 월간팩 간다. 아, 진짜 안 나와. 그만둬! 이건 또 사성 나오는 각 아니냐? 아니! 잠깐만! <laughs> 아이씨, 있던, 있던 사성이 또 물렸네, 이거. 아씨. 아, 미쳐버리겠네. 얘 있잖아, 나. 아, 그만둬, 제발. 아이, 삼성이 안 나오는 거 답도 없는데. 제발 이제 슬슬 나와라. 또? 오, 뭐야? 없지 않나? 아니, 막 나오네? <gasps>
店長、疲れのようでしたら、ここに寄りかかって休んでもいいんですよ。
그루니에! 와, 이건 내가 가챠의 신이라는 뜻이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재화를 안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え？
뭐 다 먹네 오늘.
店長もケーキですか？
아, 지무카 좋지. 내가 이 게임은 지무카 좋아하지. 아, 중요한 거 안 나오네요. <laughs> 아, 십 회 여기에서 제발 끝내줘. 가자! 에? 고양이가 한 마리도 안 나와? 어? 나왔다, 나왔다. 이건 나왔다. 월간팩! 답을 알고 있었어요. 미사카 동생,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ミサカの戦闘能力は高いですよ。と、ミサカは華奢な細腕に力こぶを作ってみせます。
가챠는 끝났다. 오늘 성공적 컴플리트.